수백 년간 지킨 마법사와 인간의 평화. 하지만 마법사의 사악한 야욕을 드러내며 깨지게 되고 인간의 최후의 보루인 카멜롯으로 진군했습니다. 그때 후퇴하는 군대 앞으로 홀로 나가는 남자가 있었죠. 그렇게 두 세력의 전쟁은 시작되었고 우서는 한 자루의 검을 쥔 채 맞섰습니다. 단 한 번의 일격으로 끝난 전쟁. 그런 위대한 영웅인 우서를 동생 보티건은 질투했습니다.
Tell me what we're doing down here.
보티건은 왕의 자리를 빼앗기 위해 가족을 제물로 바쳐 악마와의 계약을 하게 되죠. 곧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우서는 하나뿐인 아들을 살리기 위해 희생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도시의 어느 거리, 여기 자신의 출신도 모른 채 사창가에 키워진 우서의 아들 아서가 있습니다. 언제나 도둑질과 싸움을 일삼았고 길거리에 적응하며 커가는 아서. 한편 보티건은 악명 높은 왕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백성들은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바위에 박힌 우서의 검을 뽑는 자가 진정한 왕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렇기에 백성들은 새로운 왕을 기다리고 있었죠.
What, pal? There's a line here. Go on.
숨죽이는 가운데 바위에 올라간 아서. 남들처럼 검을 쥐게 되는데 힘을 주자 박힌 검은 완전히 뽑혔고 알 수 없는 기억들에 쓰러지게 됩니다. 검을 뽑은 소식을 들은 보티건은 백성들 앞에 공개 처형식을 열었습니다.
눈앞에 검을 뽑은 자를 죽여 자신이 왕임을 증명하려는 보티건.
Behold the man who pulled sword from stone!
그리고 보티건을 몰아낼 날만 기다리던 반군 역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곧 묶여있는 아서를 구하는 반군. 검을 챙겨 혼란한 틈을 타 탈출했죠. 평범한 삶에 나타난 보티건과 반군. 그리고 대뜸 왕이 되어야 한다는 말. 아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Can you just get around to telling me exactly what it is you want?
Is what you can do with this sword.
게다가 경계하는 그들의 모습에 검을 뽑아 공격 자세를 취하는데 알 수 없는 기억에 다시 정신을 잃게 됩니다. 검은 아서를 받아들이고 있지만 반대로 아서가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It is something you've seen before, isn't it?
해결책을 건네는 마법사 가비네요.
What if you could make the dreams go away?
잃어버린 기억을 찾기 위해 시련을 이겨낼 다크랜드로 가게 되죠.
Are you scared?
I think I can manage. That's what all the fuss is about.
정신력과 체력을 한계까지 끌어올려 당시의 기억을 환영으로 보게 만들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억과 마주하게 된 아서. 그날 보티건과의 힘싸움에 밀린 우서. 검까지 빼앗길 위기에 처했고 손을 댈 수 없게 몸 안에 검을 봉인했습니다. 한편 보티건은 타워를 완성시키고 있었습니다.
Finish the tower.
Comes, and when it is finished, he will have the same power of Mordred.
언젠간 다시 나타날 아서에 철저히 전투 준비를 했죠.
반군 역시 기회를 노리고 있었고
The building's right, the angle's right. Three exits from which to leave the city.
There's the king.
헛소문을 퍼뜨려 함정을 판 보티건.
I'm a target, aren't I?
God help us. They've sent me a buffoon.
그렇게 아서와 보티건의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병사들에 쫓겨 옛 스승이 있는 소림사에 숨게 되죠.
Lock the door, George.
하지만 독안에 든 신세가 된 반군. 곧이어 문을 뚫고 병사들이 들어왔습니다. 정신을 집중해 힘을 빌리는 아서. 엄청난 힘으로 순식간에 상황 종료. 이어 아서의 뒤를 따라 백성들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전투 중 다쳐 동료들이 포로가 되었죠.
Apparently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아직 힘을 통제할 수 없는 아서는 가비네어의 도움을 받아 각성하게 됩니다.
You will feel it for a few hours.
성에 포로로 잡혀있는 동료들과 아버지를 죽인 복수를 위해 목숨을 걸고 보티건에게 맞섰습니다. 보티건 역시 그를 기다리고 있었죠.
Put him on his knees!
그때 등장한 가비네어의 뱀. 예상치 못한 위기에 몰린 보티건. 점점 무너져가는 자신의 권위에 보티건은 다시 한번 힘을 빌리려고 했습니다.
What's going on?
그렇게 딸까지 죽이게 되죠.
I love you very much.
각성한 아서는 검의 힘을 사용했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게 된 아서.
압도적인 강함에 병사들은 복종했고 남은 건 이제 단 한 명 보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어둠의 의식을 치렀고 우서와 싸워 이겼을 때와 같이 다시 한번 악마의 힘을 얻었습니다. 아서와 보티건의 마지막 전투는 시작되었습니다. 타워의 힘으로 더욱 강해진 보티건. 비로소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눈을 뜨며 운명을 받아들였습니다.
You wanted to know what gave me such drive.
이제 사용한 엑스칼리버의 숨겨진 힘.
I am here now because of you.
최후의 일격을 가하는 아서. 끝내 보티건을 쓰러뜨리게 되고 기나긴 전쟁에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위기가 지나가고 평화가 찾아온 도시. 새로운 왕의 등장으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King Arthur.
영화 킹 아서 제왕의 검. 왕의 핏줄을 물려받은 주인공이 전설의 검 엑스칼리버를 뽑게 되고 몰락해가는 도시를 다시 일으키는 이야기입니다. 오래간만에 제대로 된 판타지 영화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마법이 공존하는 세상에 전설의 검과 다수의 괴물들, 권선징악으로 끝나는 스토리에 더해 한화 약 2조 3천억이 넘어가는 엄청난 제작비를 더하니 초반만 투자하는 다른 영화와는 달리 처음부터 결말까지 끝없는 볼거리가 나와 재밌었습니다. 게다가 역동적인 카메라 워크에 전투신에 맞춰 떨어지는 배경음악 또한 너무 잘 어울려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역시 대부분 아서와 보티건의 대사로 진행되어 영화의 나머지 등장인물들의 캐릭터성이 죽어 기억에 남지 않았고 2시간의 상영시간 안에 넣을 내용이 많았던지 속사포로 설명하는 장면이 3번 정도 반복돼 살짝 지루한 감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전형적인 판타지 영화에 엄청난 제작비를 넣어 재미가 없을 수 없었던 영화.
이상 영화 킹 아서 제왕의 검 였습니다.